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온전히 열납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나이다. 아멘. 전 항상 오랜 시간을 지나고 나서야, 제 과거를 뒤돌아본 후에서야 하나님께서 어떤 순간순간마다 제 인생에서 저와 함께 계셨음을 조금은 진정성 있게 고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삼십 대가 훌쩍 넘어서 어느덧 마흔을 바라보게 됐고 전도사로서 그리고 목사로서 사역을 시작한 지도 이제 십 년이 되었는데 전 왜 아직도 결국은 나중이 돼서야, 아주 나중이 되어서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로 고백하는지, 왜 그분의 이끄심을 지금 이 순간, 이 현재에서 강력하게 느끼지 못하고 있는지, 또 그걸 지켜보면서 왜 제 삶에는 그렇다 할 성장이 없는 것 같고 성숙함이 없는 것 같아서 자책하고 실망하는 경우가 제 안에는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가 바라고 희망하는 것은요, 여러분들만큼은, 그리고 부족한 저마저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눈앞에 놓인 장애물들을 손수 이렇게 치우시고 당신의 선한 길로 우리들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강력하게 경험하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약한 인간인지라 아무리 하나님의 발걸음을 바짝 뒤따르고 아무리 그분과 동행하기를 위해 정말 우리가 가진 힘을 다 쓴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언젠가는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망각하고 또 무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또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인 시편 백칠 편을 쭉 읽으면서 느끼고 깨달은 것은 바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두 가지의 현실, 곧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라는 그 하나의 현실과요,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우리에게 우리의 미숙함이라는 그 현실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해석될 수 있고 소화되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대로 이제 승화될 수 있는지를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비록 우리가 시편 백칠 편 전체를 읽지는 않았지만 시편 백칠 편에는 반복되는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한번 쭉 읽어보세요. 바로 시편 저자가 인간들의 여러 가지 연약함과 그것들을 긍휼함으로 바라보시면서 고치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이제 오늘 백칠 편에 나와 있는 그 성경 말씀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칠 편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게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이지요. 그들의 고통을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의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게 또 다시 한번 처한 우리들의 죄악된 현실이지요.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맨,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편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또 현상입니다. 또 여기선 제가 이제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식물을 싫어하게 될 정도가 되었대요. 우리가 보통 음식을 싫어하게 될 경우는 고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아니면 몸이 아플 때 음식을 잘 못 먹게 되죠. 그런 상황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저자의 반복하는 이야기 속에서 그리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이상하게도요, 적어도 이 시편을 읽는 저에게는요, 방황하는 인간의 모습, 환난 속에 있는 백성의 모습, 그리고 사망의 문턱 언저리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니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사는지, 왜 이리도 못났는지, 그리고 왜 그리도 무지하고 무도한지에 관심이 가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에서 건지시며 구원하시며 묶인 줄을 끊으시며 죄를 용서하시며 그 아픔을 고치시는 그 하나님의 포기할 줄 모르는 사랑의 모습이 저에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제 마음을 움직이고 두드렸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우리 네이퍼빌 연합감리교회 처음 부임하고서부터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함을 요구하시는 분이 맞다, 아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우리들이 우리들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내려고 하는 것을 가장 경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요. 그 이유는 그것이 얼마나, 얼마나 불가능한 일인지 먼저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연약함을 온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만의 방법을 선택하셨는데 바로 예수님 우리에게 보내신 거죠. 예수님을 부정하면 우리가 믿는 이 종교는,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은 올바르게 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힘으로 완벽함을 추구하는 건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이 부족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완벽함에는 도저히 다가갈 수 없는 저희들에게도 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아, 어쩌면 사실은 저에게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들의 과거를 뒤돌아보면서 실패와 좌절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우리들의 묶여있던 시절의 모습, 아파했던 모습, 쓰러져 있던 모습, 죽어져 가던 모습을 한탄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후회하며 지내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선택지 일 번. 하지만 다른 하나의 선택지는요, 바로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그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을 오늘 시편 백칠 편 사십삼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켜보고요, 그분의 인자하심을 깨닫는 일입니다. 아까 제가 기도하면서 이제 했던 말처럼, 했던 기도처럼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정확히 어떤 일들을 다 행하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지켜보는 일은 여러분들만의 몫이겠죠. 하지만 예수님을 구주와 왕으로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우리들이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교회의 일원으로서 친교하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요, 우리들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가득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명백하고 명확한 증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전 제가 지혜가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나도 느리고 아둔하고 때론 신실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놓치면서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비록 사실일지라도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전 제가 제 자신을 그렇게 자책할 필요가 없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지로, 지혜로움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아직 우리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지혜에 이르는 선택지, 은혜에 이르는 선택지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 가운데서 쭉 역사해 오셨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보고 듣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하실 일들을 믿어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들의, 성도들의 유일한 도리, 도리이자 지혜로운 삶을 향한 단 하나의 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아침 여러분들 소리내어 기, 기도하실 때, 그리고 침묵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묵상하며 기다리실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구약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지켜보면 그곳에서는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우심과 또 은혜로우심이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눈을 돌려 우리의 삶을 지켜봤을 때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여도, 우리가 아무리 못났어도, 우리가 아무리 죄악되었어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쫓아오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 아침 함께 기도할 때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 하나님을 온전히 가장 깊은 곳에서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묵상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앞으로 무엇을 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듣고 결단할 수 있는 진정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